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모르는 한자를 검색하는 한자필기인식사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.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검색에 한자필기인식사전 써보겠습니다. 돋보기 눌러보겠습니다. 이 밑으로 오시면은 여기 학자 써 있고 여기 손가락 있는 거 여기를 설치 한번 해 주십시오. 설치해 주신 다음에 열기 하겠습니다. 우선 한자로도 검색할 수 있고 한글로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우선 한자로 검색해 보겠습니다. 우선 손가락으로 이렇게 글씨를 씁니다. 글씨를 이렇게 쓰시면은 제가 지금 손가락으로 쓴 글자의 비슷하게 생긴 글자들이 요 밑에 이렇게 다 나타납니다. 그래서 글자를 한문을 정확히 모르시더라도 대충만 쓰시면 여기 비슷하게 쓰인 글씨가 다 나오기 때문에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잘못했을 때는 여기 이제 부수 하나씩 이걸로 삭제하시면 되고, 다 지우려면은 여기 X 다 지우고 다시 검색하셔도 됩니다. 이 중에서 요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요 위쪽으로 가서 이렇게 글자가 나타납니다. 요런 상태로 여기 검색 눌러 주십시오. 검색 눌러 주시면은 이제 일사에 대한 이게 글씨가 다 나옵니다. 부수는 갈고리 궐이고 총 획수는 8획, 일, 직업, 재능 이렇게 해서 단어장에 넣으실 수도 있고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도 있고요. 다음에는 요거를 X, 요걸 지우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다는 한문을 검색하시는 거고 여기는 한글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다가 금방 사자를 써보겠습니다. 사자를 써고 검색 누르면은 사자에 관한 게 전체가 이렇게 계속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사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일부 스승 사자를 검색하려고 했었던 거면은 이제 요걸 이렇게 다 읽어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자성어도 여기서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. 사자성어 한번 요거 X 누르고 검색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친이효 사친이효 사친이효라고 쓰고 검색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뭐 어버이를 섬김에 효도로서 함 하고 이제 여기 뜻풀이 같은 게 나오고 성어라고 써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터치, 요 글자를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. 터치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사친이효를 뭐 일사, 친할친, 써이, 효도효 이렇게 다 나옵니다. 그리고 밑으로 쭉 위로 올려보시면은 어버이를 섬김에 효도로서 함이라는 뜻으로 삼국통일의 원동력이 된 화랑의 세속오계의 하나이다 하고, 밑으로 오시면 이제 관련된 자에 대한 여러 가지 이렇게 설명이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부하시면 되고요. 또 다른 거 하나 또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X 요거 누르시고 이번에는 반포보은 할까요? 반포보은 검색 눌러보겠습니다. 검색 눌러보시면은 반포보은은 자식이 부모가 길러준 은혜에 보답하는 것 써있네요. 이거를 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돌이킬 반, 먹일 포, 갚을 보, 은혜은 하고 쭉 밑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이제 여기 설명이 다 되어 있고, 무슨 반자, 돌이킬 반, 먹일 포, 뭐 먹일 포 같은 경우는 부수가 뭐 하고 이제 자세히 모르는 한자 이렇게 해서 총획수 10획 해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.